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어, 삼 교시에서는 그 우리 롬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그 롬이라는 게 read only memory라고 했죠. 그래서 그거를 좀, 좀 최종적으로 이제 정리하는 시간 이렇게 좀. 그래서 그 아까 그 삼 교시 때 제가 이 Boolean 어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정확히 좀 정리를 하면, 영국의 수학자 <clears throat> 조지 불이라는 사람이 이제 Boolean이라는 그 이제 논리식의 체계를 해서 그걸 이제 자기가 불, 자기 이름을 따서 이제 Boolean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요게 그 여러분들이 아마 프로그래밍 언어 시간에 논리 그 Boolean 논리식, 그쵸? 그러니까 여, 어, 일이면 참, 영이면 거짓, 뭐 이런 거 아마 배웠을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그 이 사람 이름을 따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참거짓이 이제 우리가 어 그 둘 다 참인 경우 참 뭐 할 때 이제 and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라도 거짓이면 뭐 이제 거짓. 그래서 이제 뭐 A라는 논리식 and B라는 논리식, 또 A라는 논리식 or B라는 논리식, 이제 우리 그런 거 아마 논리식 if문 쓸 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 사람의 논리식 개념을 이제 갖다 가져다가 쓴 거예요. 어, 그게 이제 Boolean 논리식. 여러분들 이제 if문 안에 하나의 조건만 쓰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여러 개 이제 조건을 쓸 때 and라는 연산자, or라는 연산자 여러분들 아마 썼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의 개념을 어디서 가져다 쓴 거냐? 이 사람이 만든 Boolean이라는 논리식, 우리 삼 교시 때 배웠었던, 이 교시 때 배웠었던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한 거고, 그 이 사람이 그 체계적인 어떤 정리를 해서 그 이후에 이 프랑스의 모리스 카르노라는 사람이 카르노, 어, 카르노 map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카르노 map을 가지고 그 이제 만들었는데, 이게 그 아까 어 이 교시에 말씀드렸었던 그전에는 회로도를 이제 가지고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원하는 어떤 시스템이나 원하는 컴퓨터 하드웨어 보드를 설계하기 위해서 그 주먹구구식으로 했는데 너무 비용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카르노란 사람이 그거 어쨌든 주어진 환경에서 다양한 환경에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논리회로들을 최적으로 설계해야 된다. 비용을 줄여야 되고 크기도 줄여야 되고 이렇게 해서 만든 방법이 Karnaugh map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이제 그 지금도 하드웨어 하는 사람들이 요 Karnaugh map을 가지고 어, 보드를 설계하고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정확한 내용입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Boolean이라는 사람은 없고 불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만든 수학적 논리식을 우리가 이 사람이 그 Boolean logic 그 expression, 어, 뭐 computation 이렇게 얘기한 거고, 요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if문 안에 논리식으로 똑같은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고, 둘 다 참인 경우 참일 때 and라는 연산자를 쓰고 하나라도 참이면 참으로 하겠다? 그러면 이제 or 연산자를 쓰는 거죠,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그 모리스 카, 카르노라는 사람이 프랑스인데, 프랑스 사람인데 그 이 사람이 이제 Boolean식을 가지고 어떠한 동일한 결과를 원하는 하드웨어 설계를 최적으로 설계하는 방안을 제시를 했다. 어, 그게 이제 Karnaugh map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요거를 이제 배우면 좋은데 나중에 혹시 제가 시간이 되면 요게 이제 좀 이제 그 재미가 있어요. 어, 복잡한 거를 단순하게 하는, 그렇죠? 어, 그런 방법을 제시를 하고 있어서 예전에는 시험 문제 많이 냈었는데 그 이제 지금은 어떻게 이제 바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제 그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일단 더 궁금한 사람은 요거를 검색하면 이제 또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요 삼 교시에서는 롬을 좀 정리를 하고 그 롬과 관련된 문제를 몇 가지 좀 풀어보는 시간을 이제 갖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롬은 이제 read only memory죠. 그게 이제 마스크 롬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스크 쓴 롬. 마스크를 벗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롬이 구현되어 있는 대표적인 예제가 뭐죠? 제어 장치의 제어 기억 장치. 음, 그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대표적인 롬이에요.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펌웨어 어, 운영체제를 이제 구동시키기 위한 그 전에 펌웨어를 구동하는 그런 그 명령어들이 그 롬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놈은 그 우리 주기억 장치의 일부로 할당이 되든지 아니면 그 별도의 롬을 어, 따로 구현을 하든지 다 돼 있어요. 이렇게 생긴 놈이에요. 이렇게 어, 이렇게 밑에 이렇게 그 발바닥이 있는 것처럼 요걸 끼워서 롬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는 이제 read only memory고 얘는 이제 비휘발성이기 때문에 정보를 영구적으로 복원할, 보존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워버, 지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어, 비휘발성 메모리라는 얘기가 어, 한번 저장된 그 데이터나 정보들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펌웨어라든지 운영체제 관련된 데이터나 프로그램을 저장하는데 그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이게 이제 보통 얘기하는 mask 롬이에요. 그렇죠? 어, 미리 이제 정보를 공장에서 반도체 공장에서 만들어서 어, 만들어지면 여기 있는 건 read만 가능한 거죠. 어, 그래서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read only memory의 그거를 좀 응용을 해보자. 어, 그래서 어, 한번 좀 원하는 정보를 한 번만 좀 쓸 수 있게 어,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게 피롬이에요. Programmable ROM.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자꾸 이제 그 좀 더 이제 기능이 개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만 이제 그 한번 지울 수 있게 좀 하자. 어, 지워서 새로운 정보를 좀 저장할 수 있게 하자. 그래서 Erasable and Programmable 롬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몇 번 좀 어, 전기적 신호를 이용해서 어, 지울 수 있게 해보자. 어, 그래서 이제 그, 그 전에 있던 데이터에다가 이제 저기 이제 그 엎어 씌운다 그러나요? 어, 그놈에다가 그 새로운 정보를 electrically 전기적인 신호예요. 그래서 자외선을 이용하느냐, electrically 전기선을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다른 이제 기준이 있는데 여기서는 보통 요즘 이제 electrically 이제 그래서 이피알오엠의 어, 그 아이디어를 쓴 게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는 플래시 메모리 계열이에요. 약간 둘이 좀 차이점이 있긴 한데 그 플래시 메모리가 이제 나온 거고 그게 지금 에스에스디 메모리까지 확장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 계열이. 그래서 에스에스디 메모리 보조기억 장치에 주로 활용되고 있는 게 그 안에 플래시 메모리를 여러 개 둬서 그 요 이피알오엠의 아이디어를 쓴 게 에스에스디 메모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에스에스디 메모리, Solid State 그 디스크 있죠? 하드 디스크랑 그 경쟁을 하고 있는 에스에스디 메모리 있죠? 그게 이제 요, 요 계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살펴봤지만 mask 롬은 제작사에서 만들어 놓기 때문에 내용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컴퓨터의 메인 메모리 상의 펌웨어를 이제 운영체제를 상주시키기 위한 어, 기억 그 명령어들이 저장이 되어 있는 게 mask 롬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피롬은 한 번 기록한 내용을 변경하거나 이제 삭제할 때 쓰는 거예요. 한 번 그러니까 내용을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뭐 한 번밖에 못 하니까 이제 별로 쓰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개선된 안이 그 erasable 피롬, 그 다음에 electrically erasable 피롬 이런 게 자꾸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여러 번 쓸 수 있다 이런 얘기, 여러 번. 그래서 사실은 여러 번이라는 게 거의 무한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유에스비를 가지고 이제 그 한 번 뭐 한 열 번 쓰면 이제 유에스비를 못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그렇지만 이게 완전히 그 이제 어떤 횟수는 이제 오래 쓰면 아주 오래 쓰면 이제 그게 이제 유에스비 메모리가 손상이 돼요. 어, 그게 이제 그 그렇지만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이제 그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쓰진 않는다라는 개념의 무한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저, 저장된 데이터를 기존에 저장 데이터 삭제하는 거에 따라서 이게 그 ultraviolet로 쓰느냐 아니면 electrically 쓰느냐에 따라서 나누긴 하는데, ultraviolet는 오른쪽에 보면 자외선을 이용하는 방법이고 electrical은 전기적인 신호로 이제 그, 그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지워서 그 새로운 데이터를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이피알오엠이 이제 요즘 이제 쓰고 있는 롬의 이제 그 수정용, 어, 수정하지 못하는 거를 이제 쓰는 거는 마스크 롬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 가능한 embedded 시스템이나 여러분들 쓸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로봇 시스템, 청소기 뭐 이런 거에 롬을 쓰고자 할 때는 이피알오엠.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그 실험용으로 어, 롬을 구현하겠다, 그죠? 롬을 좀 안에다가 소프트웨어를 좀 새로운 기능을 넣겠다 할 때는 대부분 다요 이피알오엠, 이피알오엠 계열을 가져다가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제 하드웨어 포팅을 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해서 롬을 끼워서 테스트를 하는 이런 거를 이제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플래시 메모리가 그 이피알오엠의 계열이지만, 계열이지만 그 얘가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얘는 이제 블럭 단위로 데이터를 블럭 몇 개의 비트를 모아서, 그전에는 이제 하나의 워드 단위나 뭐 이런 게 했다 그러면 얘는 왕창왕창 블럭 단위로 데이터를 입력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다르고, 이제 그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피알오엠의 하나의 종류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읽기와 쓰기 동작이 자유로워 가지고 램과 롬의 중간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어, 마스크롬, 뭐 여기서 마스크롬을 이제 설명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read only memory는 말 그대로 읽기만 가능한 거죠. 램은 읽기와 쓰기가 가능하지만 어때요? 휘발성이라는 거죠. 휘발성. 그쵸? 음, 근데 요 롬의 그 어떠한 장점도 가지면서 램의 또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거다. 그쵸? 비휘발성이면서 여러 번 읽기와 쓰기가 가능하다. 이제 하는 게 이제 요 플래시 메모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쵸? 그 이제 램은 이제 데이터를 읽고 쓸 수 있는 횟수에 거의 제한이 없, 없어 칩이 수명이 다하는 동안까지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이 얘기가 그 실제적으로 이론적으로 무한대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 이피알오엠의 특성상 십만 번에서 백만 번 하면 그 유에스비 메모리가 손상이 돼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무한대로 이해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그 십만 번, 백만 번 이상 쓰는 일은 없는 거죠. 어, 그렇게 쓴다면 플래시 메모리가 더 좋은 메모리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더 이상 안 쓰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요즘 이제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는 유에스비 메모리가 많이 쓰고 있는 게 이피알오엠의 롬의 이제 완전 조상님은 롬이죠. 롬. 어, 롬에서 출발을 했으니까. 그 이후에 그 램과 롬의 그 장점만을 가지고 설계를 해서 만든 게 여러분들이 유에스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또 휴대성이 있다는 게 그 몇 년 전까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게 확장된 형태가 에스에스디 메모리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사 교시 때 어, 인가요? 에스에스디 메모리에 대해서 또 정리할 시간을 좀 가질 텐데, 그 보조기억 장치 시간에 설명을 이제 할 수, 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laughs> 그 에스에스디 메모리가 요즘 또 그 모바일 쪽에 또 많이 이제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스마트폰 이런데, 그 다음에 이제 외부형으로 또 크기가 작아지고 많은 양을 이제 저장할 수 있으면서 에스에스디 메모리가 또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관심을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그 기출문제를 좀 보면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에 이천십 년에 나왔었던 건데요. 우리가 이제 플래시 메모리라는 게 조상님은 롬이죠. 그래서 피롬, 이피알오엠. 그래서 이제 이피알오엠의 성격에 맞는 거고, 램과 롬의 장점, 그렇죠? 램은 비휘발성이지만, 그 휘발성이지만 이제 요 플래시 메모리는 휘발성이 아니라 비휘발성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 번이 정답이죠. 옳지 않은 거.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이제 그 틀리기 쉬운데, 어쨌든 그 램은 이제 그 휘발성이고 롬은 비휘발성이다라는 거 배웠죠. 그 롬, 롬의 자손이 플래시 메모리이기 때문에 얘가 그 자식들이 다 비휘발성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게 쉽게 얘기하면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게 그 컴퓨터에 꼽지 않아도 그 안에 있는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죠. 어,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쉽게 답을 쳐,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쓰시면 되고, 그 램과 롬의 장점을 결합한 반도체 칩이다라는 거 일 번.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랑 비교해서 어, 소형화가 가능하고 충격에 강하죠. 어, 하드디스크는 이제 그 우리 그 디스크 형태로 돼 있어서 충격을 가하면 손상을 입기가 쉬, 쉬워요. 그렇죠? 그 안에 있는 트랙, 실린더, arm 같은 게 손상이 되기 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하드디스크는 우리 보조기억 장치의 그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볼 텐데, 이제 그 arm과 그 다음에 섹터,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읽어오는 방법들이 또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충격에 약해요. 유에스비는 이제 들고 다니면서 이제 한두 번 떨어뜨려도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이 사라지지가 않죠. 어, 충격에 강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엠피쓰리 재생기라든지 예전에 디지털 카메라, 어, 여기에 이제 그 유에스비 메모리를 많이 쓰고 있고, 요즘은 이제 플래시 메모리들을 몇 개 결합한 solid state disk 형태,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에스에스디 메모리들이 또 요즘 많이 이제 요 플래시 메모리 이후에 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휘발성과 비휘발성 요 두 가지 차이점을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보조기억장치로 부적합한 것은, 좀 우리가 이제 보조기억장치를 배우긴 하겠지만, 뭐 자기 테이프, 그 다음에 이거 자기 테이프가 이제 순차적 접근 방법을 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직접 접근 방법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자기 디스크 디브이디. 그렇죠? 그 다음에 에스램이나 디램은 여러분들이 휘발성이면서 얘는 주기억 장치와 그 캐시 메모리에 쓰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그 보조기억 장치로 쓰진 않아요. 얘는 보조기억 장치는 아시다시피 그 휘발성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비휘발성의 성격을 가져야 되는데 에스디램, 에스램과 디램은 휘발성이고 그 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보조기억 장치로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 앞에서 그, 어, 말씀을 드렸지만, 그 롬이 됐든 램이 됐든 롬과 디램은 비슷한 구조라고 했죠. 우리 에스램 같은 경우만 플립플랍형의 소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에스램 같은 경우는 캐시 메모리, 이제 그런 경우는 좀 다른 얘기지만, 우리가 이제 그 롬과 디램인 경우는 이제 이렇게 그 기억 용량을 계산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입력 주소선이 열 개이면 주소선이 열 개이면 요거로 가능한 주소의 개수는 몇 개죠? 이의 십 승이에요. 그렇죠? 이의 십 승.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입력 주소선에 따라서 그 서로 다른 그 기억장치의 주소를 할당할 수 있는 거는 주소선이 열 개면 주소선이 열 개의 비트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천이십사라는 거죠. 그 다음에 출력 데이터선은 여덟 개예요. 그래서 요걸 인코딩하기 위해서 세 개의 비트를 쓸 수 있다 그랬죠. 이의 삼 승은 팔이니까. 그래서 천이십사, 즉 이의 십 승 곱하기 팔 비트가 롬의 기억 용량이죠. 그래서 일 바이트는 팔 비트이기 때문에 천이십사 곱하기 팔 비트는 천이십사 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요거를 잘 이해를 하세요. 우리가 앞에서 그 이 교시 때 보여줬던 그 그림, 그렇죠? 일 교시 때 그 그림, 들어오는 입력선의 개수가 열 개이면 이의 십 승에 서로 다른 주소에 할당이 가능하구나. 그렇죠? 그 다음에 출력되는 데이터선의 비트가 여덟 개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의 십 승 곱하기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문제를, 그렇죠? 입력 주소선이 아까처럼 세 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출력 데이터선이 여덟 개다. 그러면 용량은 이의 삼 승 곱하기 팔 비트. 그렇죠? 그래서 팔, 팔에 육십사 비트. 바이트로 바꾸면 팔 바이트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 입력 주소선이 많으면 많을수록 해당 할당할 수 있는 주소의 개수가 많아지니까 기억장치가 더 많은 용량을 필요로 하는 거고, 출력 데이터선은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에서 처리하는 그 컴퓨터에 이거 여덟 개니까 팔 비트 컴퓨터. 이 출력 데이터 이퀄 워드예요. 워드. 그렇죠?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 즉, 한 번에 기억장치에서 외부로 보낼 수 있는 데이터 또는 입력받는 데이터. 그렇죠? 이게 만약에 삼십이 비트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십이 비트 컴퓨터. 이의 십 승 곱하기 삼십이 비트의 용량을 가져야 되고, 이의 십 승 곱하기 사, 즉 사 곱하기 팔 비트니까 이의 십 승 곱하기 사, 즉 사십, 어, 사공구육 바이트의 그 용량이, 기억 용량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요게 이제 또 그 육십사 비트인 컴퓨터는 이의 십 승 곱하기 육십사 비트가 되겠죠. 출력 데이터선이 육십사 개예요. 음, 그런 경우. 그렇죠? 그래서 이의 십 승 곱하기 육십사. 그렇죠? 그래서 이의 십 승 곱하기 팔 바이트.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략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이기 때문에 팔 케이 바이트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대략. 그래서 여기서 천이십사 바이트가 이의 십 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계산이 된 거고, 대략적으로는 일 케이 바이트가 천, 그 이의 일 케이 바이트가 대략적으로 이 정확하게는 이의 십 승 바이트지만 대략적으로 천 바이트로 이제 생각하게 되면 요거는 약 일 케이 바이트 정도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거로구나. 뭐 이렇게 대략적인 값으로 말씀을 할 때는, 그렇죠? 그거를 잊지 마시고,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력 주소선이 개수는 주소선이 그 들어오는 개수를 얘기하는 거고, 서로 다른 주소의 개수가 이의 십 승. 출력선은 말 그대로 워드. 그죠? 그래서 입력 주소선이 n이면 이의 n승 곱하기 워드가 그 램이 됐던 이제 디램, 어, 디램과 롬의 기억 용량을 산출하는 그 어떻게 말하면 공식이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로 곱하기 세로의 개수, 그죠? 어, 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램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플립플랍형이라기보다는 그 안에 있는 전기의 흐름 정도 가지고 어, 그 비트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그렇게 계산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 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